자, 시청자 여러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급대장입니다. 에임드바이오가 오늘 움직임을 줬는데 공시 내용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 뭐 다 이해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차트라는 거는 세력주의 조건 일, 이, 삼 번 수급과 재료가 동반될 때 자리가 좋으면은 더 먹을 수 있다, 수익을. 그거는 무슨 얘기냐? 재료가 노출돼서 수급이 바뀌는 그 순간이 육만 사천 원이 아니라 팔만 원이면 더 좋겠다, 이제 그거죠. 그거는 차트가 재료 전에 선행을 한다는 뜻인데, 어쨌든 지금 오늘 나왔던 뉴스 기반으로 봤을 때 에임드바이오에 기대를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그걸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려고 하는 건데요. 제가 문과 출신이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정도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분명히 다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쫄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에임드바이오 관련돼 가지고 제가 지난번 영상이 십이월 이십삼일 날 말씀드렸던 게 있는데, 보시다시피 고가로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하고 분할 매도를
해야지 눌렸을 때 다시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그
네, 눌렸을 때 다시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거 항상 제가 트레이딩 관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저께는 확인하는 구간이었고 오늘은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추가 매수죠. 어쨌든 오늘 또 올라가 줘서, 그리고 그 뉴스가 브이아이 이상까지 올라갔다 왔기 때문에 또 매수, 매도를 또 했습니다. 뭐 어쨌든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긴 하지만 그래도 뉴스를 동반해서 슈팅이 나왔다고 했으니까 감사합니다 하고 일단 챙긴 건데, 어떤 뉴스였냐 요거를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좀 좁아가지고 다른 걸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생각보다 간단한데 말이 좀 어려운 것 뿐이에요. 에이엔비 삼공삼이라는 거는 뭐냐면 얘네 에임드바이오가 에이디씨 표적 항암제를 하는 애들이잖아요. 유도탄처럼 항암세포가 아니라 암세포를 가 따라가가지고 조져버리는 그런 요즘에 겁나게 핫한 암학계 쪽에서 얘기하는 그런 기술인데, 그거에 대한 신약 후보 물질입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개발하는 데 있어가지고 누가 꼈었냐면은 에스케이 플라즈마라는 데가 껴가지고, 야 너네 우리랑 같이 개발하자. 근데 만약에 얘가 괜찮아. 그럼 내가 너네 돈 주고 인수를 할게. 그거 내가 옵션 걸어도 되냐? 라고 해가지고 둘이서 계약을 했는데, 이제 해보니까 괜찮은 거예요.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케이 플라즈마가 에임드바이오한테, 야 우리가 이거 마음에 드는 것 같으니까 전 세계에다가 팔 수 있는 것까지 해가지고 우리가 가져가는 대신에 너네한테 돈을 지불할게 라고 해서 옵션을 걸었던 거를 행사를 하는 거죠. 옵션 권리를 행사를 했다. 그래서 돈을 얼마를 지분했냐, 비공개라고 해놓고 이제 백십팔억 원의 십 퍼센트 정도 해당한다고 하니까 대충 한 십이억 정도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얘가 돈을 지금 많이 벌고 있는 회사가 아니라 기술 이전을 통해 가지고 돈을 벌어야 되는 회사잖아요. 나쁘지 않은 금액입니다. 더군다나 이제 에스케이 플라즈마가 연락에 영업을 해가지고 연락에 갖다 팔았어. 그럼 나중에 에임드바이오한테도 어, 인센티브가 갑니다. 뭐 이렇게 좀 더 은어로 얘기하면 이제 뽀찌가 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쨌든 그거에 관련된 뉴스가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뉴스가 나오자마자 분봉상 보셨을 때도 일 분봉상 이렇게 브이아이를 멋지게 말아줬는데 문제는 이제 그 정도 딱 사이즈였던 거였죠. 그래서 제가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였어요. 이 뉴스를 봤을 때 에임드바이오 지금까지 분석했던 게 있었잖아요. 그러면 오늘 나왔던 뉴스 말고 이게 국내 에스케이플라즈마가 아니라 만약에 새로운 빅파마 미국 회사면 어떨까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봤는데 또 연결고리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타점을 오늘도 매수 매도를 했습니다. 에임드바이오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분할 매도 분할 매도하고 다시 매수를 했다라는 뜻인데 이렇게 발라먹는 형태 여러분들 안 하실 겁니까? 네, 하셔야겠죠. 문자로 수급입니다. 수급이라고 단어 하나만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보내셔서 에임드바이오 앞으로도 계속 발라먹을 거거든요. 예, 그때까지 함께 하시고 만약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지금 현재 그 내용이 나중에 나온다 그러면 대박이 나올 수도 있는데 <laughs> 물론 김칫국 마시는 거지만 일단은 어쨌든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자 이거예요. 에임드바이오 말고 최근에 상장했던 것 중에 알지노믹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상방에서 지금 노리고 있잖아요. 유지되고 있잖아요. 그게 이제 일라이릴리라고 하는 거기랑 기술 이전 계약을 이전에 체결했었던 것 때문에 버티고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에임드바이오 같은 경우도 그거에 질 수가 없지라고 했었을 때 미국 회사랑 엮인 게 있나 없나. 왜냐하면 얘가 여기 앞에서 나왔던 게 독일 회사 베링거랑 엮였던 거여야 되잖아요. 독일 회사 말고 물론 걔네도 작은 회사는 아니지만 어쨌든 미국 회사의 일라이릴리라든지 화이자랑 비교하면은 이게 사이즈가 이게 비교가 안 되거든요. 매출액으로 따졌을 때 베링거의 작년도 기준 영업이익의 곱하기 두 배가 화이자고요. 이거보다 더 큰 데가 <laughs> 일라이릴리입니다. 그러니까 화이자 정도까지만 엮여도 괜찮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에임드바이오가 엮인 게 있냐라고 한다 그랬을 때 얘가 에이디씨 항암 치료제잖아요. 그럼 항암 파는 애들 중에서 옛날에 씨젠이라는 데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그 진단키트 씨젠 말고 미국 회사의 씨젠이라는 데가 있었는데 아이고 이런 재미난 일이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삼 년도에 에이디씨 항암제 전문기업 씨젠을 인수를 했대. 누가? 화이자가. 근데 재밌는 건 에임드바이오가 이 화이자랑 뭔가 있었던 게 아니라 에이디씨 항암제 전문기업인 씨젠이랑 옛날에 같이 뭔가를 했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돈을 이제 얘네가 몇, 몇 조더라? 하여튼 오십사 조인가? 하여튼 그 정도를 줘서 인수를 했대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했는데 에임드바이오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랑 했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도 보시다시피 오늘 나왔던 공시도 뭡니까? 에이디씨 후보 물질이잖아요. 그리고 앞에 있었던 건 독일이었어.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얘네가 갖고 와야 되는 문제. 지금 여기서 만약에 이제 B급이라고 뉴스라고 뭐 독일 회사 베링거한테 좀 미안하지만 B급 뉴스였다고 가정을 합시다. 여기 올라와서 상한가 못 갔으니까. 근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상승 브이알을 갔다 왔으니까 이건 C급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저는 생각하는 게 만약에 여기서 이제 화이자가 나온다. 그러면 이제 S급입니다.
재료가. 그러면은 이게 돌파를 세게 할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이제 화이자가 아니라 일라이릴리가 나온다 그러면 이제 에스에스급인데 <laughs> 그건 좀 힘들 것 같고요. 과거 이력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합리적으로 예상해 볼 수 있는 분야까지는, 범위까지는, 화이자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그것도 화이자랑 직접적인 게 아니라 화이자가 인수한 시젠 뭐 그런 걸로 해가지고, 오늘 같은 경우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삼성전자에서 인수했었던 하만이 에이디에이에스 회사를 인수하면서 온갖 잡주들은 다 올라갔잖아요. 카메라 회사, 뭐 소프트웨어 회사, 자율주행 회사 다 올라갔잖아요. 근데 이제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그런 식으로 뭐 하나가 제대로 터진다 그러면 올라갈 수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알지노믹스 같은 경우도 제가 영상을 아침에 일찍 찍어가지고 뉴스를 못 봤었던 거였는데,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도 오늘 일라이릴리 관련된 그 지분 인수 관련된 뉴스가 나오면서 그 뒤에 일라이릴리랑 또 엮여 있었던 알지노믹스까지 지금 꼬리를 달면서 캔들이 빨간색으로 바뀌었거든요. 이게 항암 관련돼 가지고도 분명히 이슈가 또 나올 거기 때문에 만약 화이자나 뭐 그런 뉴스들이 나온다 그랬을 때 에임드바이오가 꿈틀꿈틀 거린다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재료가 노출될 수 있을 가능성이 대폭 상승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팔만 원 돌파에 대한 기대감까지 열어둘 수가 있겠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합리적인 방법으로 합리적인 과거의 이력을 가지고 의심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의심이 진짜로 재료로 나타날 때에는 시장에서 분명히 반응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미리 말씀드린 거고, 일단 얘가 더 가려면 당연한 거예요. 돌파를 하려면 재료가 있어야 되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는 그 타점을 통해서 매도를 했는데 날아가던가 매도를 안 했는데 떨어지던가 이렇게 되는 거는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타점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문자로 수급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셨을 때 제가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이걸로 타점을 무료로 보내드린다라는 거죠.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이렇게 보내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께 수익을 많이 내드리면 더욱이 제 영상을 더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도 더 눌러주시고 옆에 친구한테 한번 추천도 해주시고 뭐 그렇게 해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주신다 그러면 제 채널이 더 빠르게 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보내드리는 거죠. 세상에 공짜는 없죠. 하지만 그 공짜 대신에 저도 수익이라는 엄청난 것들을 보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렇게 수익이 지금 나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고, 지금 신규 상장 종목들도 많이 수익이 나고 있었고, 특히나 에임드바이오 하나만 해도 이게 지금 몇 프로입니까? 지금 벌써 매수가 대비했을 때도 지금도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고, 매도했을 때 이때 칠십 퍼센트가 아니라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었습니다. 어쨌든 저도 주식 유튜버긴 하지만 일단 트레이더 겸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계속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요. 어, 그 부분은 계속 여러분들과 타점을 통해서 수익을 쌓아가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타점을 에임드바이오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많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떤 종목으로 얼마나 많이 수익이 났었는지 뒤에 붙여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서요. 다음 영상에서 뵙는 걸로 인사만 먼저 드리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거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립니다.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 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가지고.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